이번에 복귀자분들, 신규분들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많으신데 티어4 선택권을 줬기 때문이죠. 티어4 선택권을 줘가지고 많은 분들이 가장 하는 질문, 나 토르 뭐 티어 3고 헐크 티어 3인데 뭐 골라야 됨? 이 질문이랑, 아니면 나 지금 토르나 헐크 성장 지원에 박아놨는데 뭐 골라야 됨? 이게 진짜 오늘 한 질문만 40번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이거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에요. 이거 무조건 정답은 아닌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첫 번째로 성장 지원에다가 헐크나 토르를 박았다. 이건 뺄 수가 없어요. 뺄 수 없음. 그래서 그냥 박은 거는 키우세요. 그리고 박은 거는 키우라는 게 직접 키우라는 얘기고, 그리고 티어4 선택권은 다른 애를 키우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토르를 성장 지원에다가 박았다. 그러면 헐크를 티어 4를 받으시고 토르는 직접 키우세요. 이렇게 가시는 게 맞고, 뭐 반대로 뭐 헐크를 성장 지원에다 박았다 그러면은 토르를 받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일 많은 게 요번에 한정판 유니폼도 풀었잖아요. 한정판 유니폼 seasonal 토큰, seasonal 티켓, 티켓. 이거 어디서 얻나요? <laughs> 누가 유언비어를 퍼뜨렸나요? <laughs> 저는 이거를 공짜로 준다고 한 적이 없어요. 네, 공짜로 준 적이 한 적이 없는데 이거 공짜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거는 공짜가 아니고 37,000원 주고 사는 거예요. 사는 건데 원래는 루나스노우 살려면 약 한 3만 뭐 얼마 정도 질러야 토큰 30개가 모여요. 그래서 37,000원 주고 사는 거는 거의 정가 주고 샀다, 이 정도예요. 그래서 이 seasonal 티켓은 총 웹상점 플러스 인게임 상점 포함해서 총 3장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장 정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뭐 사는 게 좋아요? 분명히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따로 따로 tier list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또 생긴 게 있는데 바로 뭐냐면 루나 스노우를 먼저 T4 찍는 게 좋냐, 닥스 T4 먼저 찍는 게 좋냐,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뭘 먼저 해도 상관은 없어요. 솔직히 어차피 둘 다 분노 필요하고 뭐 그 이상 뭐 강분 참분 필요한 캐릭터고요. 힘든 걸로 따지면 보면 난이도는 닥스가 좀 더 높습니다. 태생이라. 그래서 뭐 난 난이도 상관없다 하시면 닥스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난이도 상관없다.
근데 나는 난이도가 상관있다, 난 좀 진입하기가 힘들다 하시면 루나스노우부터 찍으셔도 될 듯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들도 있는데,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이제 친구 초대 어디서 하느냐 뭐 이런 질문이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어떤 거냐면 바로 로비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에이전트 트레이닝 센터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죠? 채팅창 뒤에 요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거는 다시 옆으로 돌리시면은 누를 수 있게 배너가 뜹니다. 그래서 이 배너를 누르시면은 해당 배너에 연결된 링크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 신규 유저들은 여기 코드를 입력하게 이렇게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은 여기는 초대 코드 다른 분들 거 받으셔야 되는데, 이 초대 코드는 어디서 받을 수 있냐면요, 기존 유저들 코드를 받아서 입력을 해야 돼요. 기존 유저들의 코드를 신규 유저들을 받아서 입력해야 되고, 이 코드들은 아마 카페나 이런 데 가시면은 많이 공유를 하실 겁니다. 지금 영상 채팅창에도 MFF10JH인가요? 8G? 코드가 있어요. 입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상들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좀 하셨으면 좋겠고, 신규 유저분들, 복귀 유저분들은 꼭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푸짐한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게 눌러보면은 여기 우측에 상단에 보시면 요걸 누르시면은 자기랑 어떤 분들이 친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어서 가장 많이 질문하신 네 가지만 정리해서 말씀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